네, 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와, 오늘 멀리 아, 북쪽으로 낚시하러 왔습니다. 지금 어, 여기 포인트는 low tide 때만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하이 때는 일로 못 지나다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새벽에 low tide라 어, 여기서 하이 보고 어, 그 다음에 다시 다음 로우 될 때 물 빠지고 한 네 시간 지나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 이쪽에 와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밖에서 네, 오징어를 잡았어요. 미끼로 쓸 어, 성게랑 무늬 오징어 잡아서 지금 포인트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포인트에 들어가서 어, 계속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로 가겠습니다. 네, 아, 먼저 진입한 일행들이 앞에서 낚시하고 있습니다. 제, 제 오징어 잡느라고 좀 천천히 들어왔고요. 어, 오늘 같이 온 일행들은 지금 낚시를 벌써 시작했습니다. 어, 저 앞쪽 갯바위에 나가서 낚시 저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먼저 어, 밑밥을 좀 개겠습니다. 빵가루하고 뱅에 파우더 지금 넣어가지고 아, 네, 고슬고슬 됐죠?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밑밥을 완성을 했습니다. 네. 성게를 깨서 앞쪽으로 지금 앞에서 잡아온 성게 있거든요. 계속 한번 반응을 보겠습니다. 성게를 깨면 앞으로 뭐든지 오거든요. <laughs> 뭐든지 옵니다. 뭐든지. 예, 밑에 뭐 작은 리프 고기들은 지금 앞에 좀 있어요. 예, 낚시 한번 해볼게요. 예. 네, 지금 미끼는 냉동새우를 어, 쓰려고 합니다. 지금 냉동새우를 작게 잘라서, 네, 됐죠? 한번 앞쪽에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왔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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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온다. 와, 와, 브레이크 계속 밀립니다. 아, 와, 와, 뭐지? 올라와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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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틀렸어. 우와, 우와, trevally, trevally. 와, 와, 한, 한 오자 후반 정도 되는 trevally였는데, 와, 터졌습니다. 지치 한 마리 잡았어요. 지치, 지치. 와, 지치가 나오네요. 지치. 자, 일로 가 있어. 아. 오, 카와이, 카와이. 카와이입니다. 카와이. 씨가 들어가자마자 바로 쳐박아요. 제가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네, 고맙습니다. 와, 이거 뭐야.
오, 자, 올라와라. <laughs> 자, 오, 이쁘다. 보여드릴게요. 와. <laughs> 자, 우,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지금 중간 점검입니다. 중간 점검. 네. 지금 하던 곳에서 지금 이제 더 이상 안 나와서 자리를 좀 옮겼습니다. 자리를 옮겨서 지금 이제 앞쪽에서 낚시하는데 한번 낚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모키! 와, 오, 자,
야, 크다.
모키 왔습니다. 모키. 와.
와.
자, 모키입니다. 모키. 야, 이쁘죠? 네. 삼십, 삼십육, 아니다. 삼십칠, 육, 칠, 팔, 삼십칠 점 오. 와, 삼십칠 점 오입니다. 얘는 놓쳐줘야 돼. 오! 아이고, 갔다. 네. 가라, 빨리. 아이고, 왜 속을 새기니. 얼른 가지. 아이고. 네. 아이고, 갔다. 오케이. 아, 저, 저 고기는 사십 센티미터부터 잡을 수 있어요. 사십. 그래서 놓쳐줬습니다.
아, 쥐치입니다. 쥐치. 아따, 쥐치가 왔습니다. 우와, 쥐치죠? 와, 이 자식 삼켰네. 바늘이 삼켰어요. 와. 아, 참돔 보세요. 참돔. 우와, 때깔 좋다. 네, 같이 오신 분들이 잡으신 참돔이에요. 네, 참돔 사이즈 좋습니다. 아, 나도 이제 참돔 낚시로 바꿔봐야겠다. 참돔 낚시. 오케이, 참돔이다. 음. 아, 야, 이거 기본 사이즈 될 것 같다. 와, 사이즈 안 되겠나? <laughs> 참돔입니다. 참돔. 야, 참돔이죠? 참돔. 입술에 딱 끌려서 왔습니다. 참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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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갑니다, 끌고 갑니다. 오케이. 완전히 삼키라. 왔어. 오케이. 오케이. 와, 좋습니다. 와. 으아! 와. 아, 바늘을 십이 호 쓰다가 십사 호로 바꿨어요. 아, 후킹이 되네. 아, 두 번 미스 후킹 돼가지고. 아, 좋습니다. 아, 참돔 좋다.
자, 이쪽으로. 어? 어. 어, 어, 짜짜짜. <laughs> 자, 참돔입니다. 참돔. 바늘을 바꾸니까 되네. 자, 어따가. 참돔. 아, 후킹도 제대로 됐어. 입술에 딱 박혔다. 이렇게 물어야 안 빠지지. 와, 이건 빼기도 힘들다. 자, 참돔입니다. 참돔. 와, 좋다. 흠이. 아, 잡혔어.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이게 지금 짜투리 미끼 썼는데. 우와. 짜투리 미끼 썼어. 짜투리. 이거 뭐야? 참돔 같은데? 우와. 참돔이 참돔. 와. <laughs> 우와. 야, 짜투리 미끼로 잡았어. <laughs> 어. 야, 미끼 더 없지? 와, 이제 막 무는데? <laughs> 야, 참돔이 참돔. 와, 이쁘죠? 네. 와, 입술에 딱 걸렸네. <laughs> 야, 너 여기 들어가 있어. 아, 다 따먹었네. <laughs> 네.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어, 참.